안녕하세요. 신앙이야기의 신덕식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앙을 왜 가져야 하는가 그 이유를 어, 잠시 어, 설명을 드리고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왜 신앙을 가져야 할까요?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세상을 바르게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것은 그 목적이 영혼 구원, 나의 영혼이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목적을 두고 예수를 믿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도 예수를 믿어야 되는 이유는 우리는 정말 세상을 바르게 볼 줄 알고 세상을 바르게 산다는 것이지요. 지금 예수를 믿지 않는 분들이나 예수를 바르게 믿지 못하는 분들은 세상에 매여서 많은 돈을 가지고 부하게 사는 것이 그것이 잘 사는 줄 알고 있죠. 우리가 어, 성경의 전도서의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은 솔로몬이 얼마나 부귀영화를 누렸습니까? 그가 세상에서 지혜가 많다 보니까 세상의 별걸 다 연구를 했습니다. 그 사람은 세상에서 많이 가져보고 즐겨보고 먹어보고 쾌락을 누려보고 다 했는데 그가 하는 얘기가 결국은 헛되더라 하는 얘기죠. 그것이 그런 삶이 헛된 삶이다. 그래서 이 신앙을 가져야 되는 것은 이 헛된 삶 속에 헛된 세월, 헛된 시간을 보내지 않고 정말 세월이 악하니 때를 아끼라 그 말씀처럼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을 보람있게 살 수 있는 것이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도 바르게 가져야 내가 올바른 삶을 살 수 있는데 그저 형식적으로 예수 믿는다고 교회 들랑거린다고 해서 그들이 바르게 사는 것 아닙니다. 솔로몬의 말처럼 이 세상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세상의 것이 욕심이 난다면 그것은 다 헛된 것이라고 이 솔로몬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요. 솔로몬은 이 세대에 지금까지의 세대 중에서 그 솔로몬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없다 그러지요. 전하 후나 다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자가 없다. 그 솔로몬이 그렇게 지혜로우면서 나름대로 연구하고 다 해보니까 이 세상의 삶은 부귀영화를 가지고 누리고 살고 있는 왕으로서의 그 아내가 천명이나 되지만 다 헛되고 헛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솔로몬의 입장에 대해서 같이 부귀영화를 누린다면, 누린다면 세상이 헛되다고 이야기하시겠습니까? 솔로몬의 그 노년의 말로에서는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았죠. 여자들의 치마폭에 쌓여서 우상을 섬기게 되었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진노하셔가지고 솔로몬의 아들 때에 그 벌을 내리신 것이 이스라엘을 자기 아들 르호보암에게 작은 땅을 주시고 또 그 이스라엘 북쪽 지방에 그쪽으로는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에게 나라를 나누어 가지고 주셨지요. 한 나라가 우리 이 대한민국처럼 북한과 남한이 생기듯이 이스라엘에도 북이스라엘, 남이스라엘이 생기게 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살기를 원한다면은 정말 이 하나님을 바르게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믿지 못하면 예수를 믿는다고 말은 교회 들랑거려도 그들의 삶은 보면은 믿지 않는 자들과 거의 같습니다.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뭐 거의 같죠. 그게 안타까운 것이 그렇게 믿고도 천국 갈 자신이 있냐는 것이죠. 천국 갈 자신이 없다면 예수 왜 믿어요? 그냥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예수 믿습니까? 그것은 잘못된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수를 바르게 믿는다 하는 자체가 그것은 인생을 바르게 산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신앙의 목적, 내가 이 땅에서 왜 살아가고 있는가, 이러한 목적을 알기 때문에 삶의 목적이나 존재의 목적, 신앙의 목적, 이런 것들을 바르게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이 사람다운 삶을 살게 되고, 가정에서는 부모다운 삶을 살게 되고, 자식이 자식다운 삶, 각자의 모습에서 선생은 선생다운 삶, 교수는 교수다운 삶, 사업장의 지도자는 지도자다운 삶, 정치는 정치다운 삶, 그런 삶을 바르게 살 수 있는 그 본질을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바르게 믿으면 뜬구름 잡는 짓은 안 하지요. 그저 옆에서 누가 부추기면 내가 대단한 줄 알고 나서고 하는데 그런 짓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예수를 바르게 믿게 되면 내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나의 본래의 모습, 내 마음속 깊이 나라는 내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가? 내가 원하는 게 무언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게 바르게 살고 있나? 잘못 살고 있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보게 되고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믿음을 가진다면 세상을 바르게 살고 인생을 바르게 즐길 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보면 다운 삶을 못 살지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먼저는 이야기하면 예수를 믿는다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못 살지요. 가정에 가면 아버지나 어머니의 그 다운 삶을 삽니까? 못 사는 분들 많죠. 어떤 분들은 뭐 원인이야 어떻게 됐든 알코올에 젖어서 또 도박에 빠져서 쾌락에 빠져서 남자는 여자에게 빠지고 여자는 남자에게 빠져서 가정을 돌보지 않고 자기의 본분, 그 다운 삶을 다 잊어버리죠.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을 위한 정치가 되어야 되는데 전부 정치인 다운 정치인이 어디 있습니까? 권력만 잡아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상대편은 어떻게 됐든 물고 뜯고, 요즘 정치를 하는 거 가만히 보면 참 세상 말로 이야기하면 개판이에요. 개 싸움터에 개 집어넣어놓고 싸움 붙여놓고 들다보고 그거 보고 좋다고 웃고 앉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참 안타까운 모습이지요. 그래서 신앙을 가져야 우리가 다운 삶을 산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의 그 다운 삶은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사람다운 사람의 본분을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세상의 헛된 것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면서 하나님 안에서 사는 삶, 하나님 안에 사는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 그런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신앙도 다른 종교의 신앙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기독교를 이야기하죠. 이 개신교의 올바른 믿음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내가 다운 삶을 살 수 있다. 아버지다운, 또 자녀다운, 남편다운, 그 모든 것에서 목사다운, 성도다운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올바른 신앙을 갖지 못하면 세상 말로 이야기하면 무늬만 얼룩말이죠. 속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좀 더 사람의 본분, 이 올바른 사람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사람의 본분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생각하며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사람다운 삶을 사는가, 그것을 우리는 생각해보고 온전한 믿음의 길에 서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